아, 이번에 그, 뭐야, <laughs> 프로 과정 일 대일로 세 번?
네, 안녕하세요. 네.
네,
이번 주에 일 기가 월요, 월요일 날 시작했고요. 이 기 어, 금요일 날, 그 다음에 삼 기가 이제 일요일 저녁에 이렇게, 네, 한 명씩이긴 하지만 삼 기가 일, 이, 삼 기가 동시에 시작이 되었습니다.
네, 네. 아, 아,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.
네. 네.
그, 어, 마스터 지금 이제 하시면서 이번에 저거 하셨다고 했잖아요. 그, 뭐야, 미움받을 용기가 <laughs> 생기셨다고 했잖아요.
네네. 아, 네. 그 박형근 마스터님이 특강해 주셨을 때 그 미움받을 용기 때문에 강의를 시작할 수 있게 되었어요.
그, 네네. 네네. 네.
네, 그래가지고 너무나 감사하고 그 벽이 깨지니까 그냥 일단 하면 된다는 게 이제 핵심이었거든요.
네. 네네. 네네.
네, 그 뭐 미워할 사람은 항상 어디 한 명이나 있다.
네네. 네네.
아, 그거를 딱 그냥 제 스스로 인정하고 나니까 뭐 이제 뭐 거침이 없더라고요.
네, 저
그래서 일단 실행하는데 막힘이 없었어요.
실행이 답이다. 아, 저는 요즘에 되게 좋은 게 그 블로그 이렇게 나비 소식이나 이런 블로그 정리해서 계속 올려주시고 그런 것들도 너무 좋더라고요.
네, 계속 실행이 됐어요. 그래서. 네. 네네. 네. 아, 너무 재밌습니다.
또 마인드맵해서 이렇게 올려주시고 계속 이렇게 그 제 강의 듣고 나서부터 블로그를 열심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네. 어, 맞아요. 왜냐면 또 강의를 하니까 또 블로그도 열심히 하게 되고 하나하나 시작이 된 게 엄청난 큰 변화가 <laughs> 일어나더라고요.
<laughs> 네, 네네, 네, 네네.
예.
그래서 와 진짜 성과들이 나시고 이렇게 하나씩 진짜 하면 되는데 내 생각이 진짜 발목을 잡고 있는 것 같아요.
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, 진짜. 네, 맞습니다. 네, 즉시 하면 됩니다.
네, 그러니까 하면 된다라는 걸 또 이렇게 본소, 몸소 보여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즉시. 네, 감사합니다.
한마디, 한마디만 해주세요.
네. 네, 미움받을 용기로, 네, 즉시 실행하십시오. <laughs> 네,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즉시.